여러분 안녕하세요. 교잘알X교알못 한나입니다. 시뮬레이션 하면 모의 계산으로 알고 있는데요. 이를 이용해 방대하고 복잡한 계산도 컴퓨터로 가능해졌죠. 이 시간은 교통과 관련한 시뮬레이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시간 함께해 주실 교잘알 두 분 모십니다. 한 분씩 인사 나눌게요. 국립공주대학교 김인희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미래교통 최호진 차장님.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두 분과 함께 교통 시뮬레이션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 나눠볼 건데요. 교통 시뮬레이션 하면은 우리가 매일 경험하는 교통 상황을 시뮬레이션을 할 수 있다는 의미 같은데 좀 자세히 설명 좀 해주세요.
네, 교통 시스템을 더 잘 계획을 하고 설계도 하고 운영을 할 수 있게 도움을 주는 툴인데요.
네.
이게 고도의 수학적 모델링을 기반으로 만들어진 소프트웨어 응용 프로그램이고요. 교통 분야에서는 이런 게 한 40년 정도 되는 역사가 꽤 깊죠. 그리고 오늘날 교통 계획 그리고 운영 부분에서 가장 중요한 툴 중에 하나입니다.
교통 시뮬레이션이라고 해서 저는 사실 생소해요. 그래서 얼마 안 된 건 줄 알았는데 40년이나 된 그런 시스템이군요. 교통 시뮬레이션에도 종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어떻게 구분이 되나요?
교통 시뮬레이션은 크게 거시적인 시뮬레이션과 미시적인 마이크로한 시뮬레이션으로 구분을 할 수 있는데요.
네.
일단 거시 시뮬레이션은 전국 단위나 아니면 수도권 같은 광역권 같은 그런 지자체 큰 단위에서 교통 계획을 이제 했을 때 거기에 대한 통행 패턴들을 분석해 주는 거를 이제 거시 시뮬레이션이라고 하고, 미시 시뮬레이션은 그보다 좀 더 작은 단위에서 뭐 교차로 같은 곳에서 차량들의 통행 패턴이나 통행 모형 같은 거를 이제 모사할 수 있는 그런 거를 미시 시뮬레이션이라고 우리가 말을 할 수 있습니다.
네. 네, 거시적 시뮬레이션, 미시적 시뮬레이션 얘기를 해주셨는데요. 오늘은 거시적 시뮬레이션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볼 겁니다. 자, 그 전에 교알못의 기본 실력 향상을 위해서 Yes or No 퀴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네, Yes or No 첫 번째 퀴즈 나갑니다. 교통 분야 예비 타당성 조사를 위해서 거시적 시뮬레이션은 필수다. 당연히 필수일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저는 yes 가겠습니다. 네, 차장님 정답은요?
예, yes 맞습니다.
네.
우리는 보통 도로나 철도 노선을 계획을 할 때 예비 타당성 조사라는 과정을 필수적으로 거치게 되는데요.
네.
이건 이제 실제 건설에 앞서서 장래 이용자가 얼마나 되는지 또는 그 노선이 이제 추후에 건설이 됐을 때 사회 경제적으로 또는 재무적으로 타당성이 있는지, 뭐 수입은 어느 정도가 되는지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저희가 이제 분석을 해서 그 결과를 가지고 국가나 지자체의 정책이나 그런 발전 방향들에 맞는지 그걸 종합적으로 검토하는 그런 과정을 꼭 거쳐야 합니다.
네.
그래서 이런 과정을 거쳐야지만 그런 큰 규모의 사업이 올바른 방향으로 진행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상당히 중요한 프로그램인 것 같은데 과학적으로 정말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렇다면 yes or no 두 번째 퀴즈 드리겠습니다. 장래 교통계획을 위한 기종점 통행량 매트릭스를 배포하는 국가기관이 있다. 말이 좀 복잡하지만 있으니까 문제가 나오지 않았을까요? 저는 yes 가겠습니다. 네, 답은요?
예, 이번에도 yes가 맞습니다.
<laughs> 네.
예, 한국교통연구원이라는 그 기관의 국가교통 DB센터라는 곳에서 토지 이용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인구, 학생수 같은 사회경제 지표 또는 교통 체계에 대한 여러 가지 데이터들을 바탕으로 해서 현재 기준의 어떤 네트워크, 교통 네트워크라든지 아니면은 소위 OD라고 저희가 흔히 표현을 하는데요.
네.
이제 매트릭스 형태로 구성되어 있는 통행량 자료를 제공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걸 기반으로 장래에 2025년, 30년 이렇게 5년 단위로 45년까지 장래의 그런 통행량 자료들도 모두 배포를 해주고 있고요.
네.
이 국가교통 DB센터 홈페이지에 이제 회원이라면 누구든지 신청을 해서 그 자료를 받아보고 본인이 하고 싶어하는 연구나 분석에 이용을 할 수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교잘알, 교알못.
네, 제가 좀 추가해서 또 설명을 덧붙이자면 한국교통연구원에서 제공하고 있는 그 OD 매트릭스는 되게 전국 단위죠.
네.
전국 단위여서 좀 더 세세한 지역을 갖다가 보고 싶으면 이 투어 베이스 모델이라고 하는 걸 적용해서 인구 특성과 그리고 통행 목적에 고려한 수요 예측을 또 할 수 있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 하면 직장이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의 통행이 확실히 다르겠죠. 그리고 자동차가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의 통행이 또 다를 겁니다.
아, 그쵸. 네.
그리고 통행 목적에 따라 직장은 무조건 가야 되는 거지만 쇼핑은 또 안 갈 수도 있는 거잖아요.
네, 네.
그런 특성을 고려해서 할 수 있는 그런 예측 기술도 있습니다.
그렇군요. 이렇게 좀 광범위하게 아니면 좀 세부적으로 예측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있는 거군요. 그렇다면 이제는 세 번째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거시적 시뮬레이션은 교통공학 디지털 트윈이다. 오늘 어려운 생소한 단어들이 참 많이 나오는데요. 그냥 yes 하면 맞지 않을까요? Yes!
네, 잘하고 계십니다.
<laughs> 네.
Yes가 맞고요. 그 디지털 트윈은 아마 뭐 몇 주 있다 아니면 몇 달 있다가 또 이렇게 공부하시게 되실 수 있으실 것 같은데요.
네. 다시 나오실 건가요?
저는 아니고 <laughs> 다른 분이.
<laughs> 네.
그 디지털 트윈이라는 단어가 이제 등장하기 전부터 교통에서는 실은 교통 시뮬레이션을 하고 있었죠.
네.
이거 디지털 트윈의 또 다른 이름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교통 시뮬레이션은 그 현실에서 보여지는 교통 인프라, 네트워크, 교통량, 속도 등을 디지털화해서 컴퓨터 안에서 한 현상을 분석하고 미래를 예측할 수 있는 기술이죠.
네.
그래서 스마트 시티의 디지털 트윈이랑 융합해서 더 나은 스마트 시티를 구현하기 위해서 지금도 수많은 프로젝트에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굉장히 제가 지금 질문을 드리고 또 답을 맞춰보고 답변을 들었지만 그래도 <laughs> 어려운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오늘 방송을 통해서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의미가 담긴 사진으로 이야기를 나눠보는 시간입니다. 자, 오늘 어떤 사진일까요? 함께 보시죠. 네, 보니까 우리나라 지도에 2015년부터 2045년까지 뭔가의 변화가 지금 나와 있는 것 같은데요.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이게 그 우리나라 지도라고 하시기는 좀 애매하죠. 보면은 네, 저 위쪽이죠.
저 위쪽이죠? 네. <laughs>
<laughs> 이게 문재인 정부 기간 동안에 대북 유화 정책을 이제 열심히 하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교통망에 대한 그 정책과 연구는 좀 미흡합니다. 네, 그래서 공주대학교에서 북한의 이제 교통 수요망과 교통 수요 구축 방안에 대한 그 연구를 좀 진행을 해 봤는데요.
네. 네.
이제 준비하는 거죠. 우리 통일되게 되면 결국 북한에 올라가서 우리 교통하시는 분들께서 열심히 그 인프라를 구축하셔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러면 어디에 어떤 규모의 적정 규모의 인프라를 하는 게 맞는 건지 이미 이제 분석을 해본 좀 의미 있는 프로젝트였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사진 함께 보시죠. 네, 이번에는 어떤 사진인가요? 뭔가 강 주변이 막 복잡한 모습인데요.
예.
네.
이번 사진은 제가 이제 실제 일을 하거나 분석을 하면서 가장 많이 화면에서 보는 그런 사진이 아닐까 싶은데요. 보통 우리가 ME라고 하는 거시 시뮬레이션 프로그램의 한 화면 중 하나를 제가 캡처한 사진입니다.
아, 네.
이거는 우리가 일상에서 많이 볼 수 있는 뭐 지하철 노선도라든지 아니면 서울이나 수도권의 그 지도를 베이스로 한 네트워크 그림이고요.
네.
이제 이 철도나 간선도로, 주요 도로들까지도 실제와 매우 유사하게 이렇게 구현이 되어 있어서 이 네트워크를 가지고 저희가 실제 수요나 뭐 그런 것들을 분석을 하게 됩니다. 제가 제일 많이 보는 사진입니다.
아, 그렇군요.
<laughs>
사실 뭐 지도 같기도 하고 뭐 노선 같기도 하지만 그래도 복잡해 보여서 잘 어떻게 보는 건지 모르겠지만 이게 뭐 사실 움직이나요? 이렇게 보시면서 프로그램이?
움직이는 건 아니고요.
네.
이제 저희가 실제 그 포털 사이트의 지도에서 보듯이 zoom in, zoom out을 할 수는 있고요.
아, 네.
뭐 자동차들이 다니는 도로만 빼서 볼 수도 있고, 뭐 교차로도 볼 수 있고, 이제 그런 것들을 각각 볼 수 있는데 이거는 그걸 다 아울러서 한 화면에 나타낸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복잡한 거군요.
예, 좀 복잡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두 분이 가져오신 사진으로 또 교통 시뮬레이션에 대해서 조금 더 알게 된 것 같습니다.
구독, 좋아요! 네, 오늘은 거시적 시뮬레이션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는데요. 거시적 시뮬레이션을 다루려면 어떤 교육과정이 필요한지도 궁금한데요. 어떤 교육과정 필요한가요?
네, 기본적으로 교통공학을 전공한다 그러면은 가장 중요한 두 과목이 있어요.
네.
교통공학과 교통계획이 있습니다. 특히 이 거시적 시뮬레이션은 교통계획을 잘 공부를 하셔야 되는데요.
네.
어떻게 하면 교통수요를 최대한 잘 예측할 수 있는지에 대한 이론이고요. 특히 교통계획 중에 4단계 교통수요 추정 모형이 있습니다. 그게 거시적 시뮬레이션을 다루는 근간이 되고 있습니다.
네, 계획 언제나 참 중요하지만 <laughs> 네, 어려운 부분이기도 하죠. 4단계 교통수요 추정 이론이라고 하셨는데요. 왠지 좀 어려운 개념인 것 같아요. 좀 쉽게 설명 좀 해주실까요?
예. 일단 4단계 수요 추정 과정은 크게 통행 발생, 그다음 통행 분포, 그다음 수단 선택, 그다음에 통행 배정이라고 하는 이 네 단계를 거치게 되고요.
네.
좀 더 쉽게 설명을 해드리자면 통행 목적별로 또는 어떤 수단을 타고 가는지 그 수단별로 통행이 얼마나 발생을 하고 도착을 하고 그걸 추정해서 모든 그 지역에 다 분포를 시킵니다. 통행량을.
네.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수단 선택이라고 하는 그 과정을 거쳐서 목적지까지 우리가 버스를 타고 갈지 택시를 타고 갈지 뭐 승용차를 타고 갈지 지하철을 타고 갈지 이런 거를 결정을 하게 되고요.
네.
그 결정된 수단을 통해서 합리적인 경로를 이제 설정을 하고 그 경로를 따라서 통행량들을 앞서 보여드렸던 그 지도처럼 생긴 네트워크에 뿌려주는 그거를 통행 배정이라고 저희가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4단계를 통해서 장래 교통 수요를 예측하는 기법인 거군요. 알겠습니다. 자, 거시적 시뮬레이션 얘기해 보고 있는데 이걸 구현해낼 수 있는 소프트웨어가 어떤 게 있는지도 사실 좀 궁금해요.
예. 일단 제가 소개해드릴 소프트웨어는 인로라고 하는 회사에서 개발한 ME라는 소프트웨어입니다.
네.
이건 교통을 전공하시거나 공부를 해보신 분들은 ME2라는 단어를 상당히 많이 듣거나 쓰거나 하셨을 텐데요.
네.
이거는 상당히 많은 나라들의 여러 기관에서 사용을 하고 있는 좀 대중적인 프로그램이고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통행량이라든가 네트워크 같은 그런 분석에 필요한 자료들을 입력을 다 시키고 이제 필요한 질문을 던지면 저희가 이제 결과값을 위해서 답변을 해서 과정을 찾아나가는 문답 형식의 약간 퀴즈 풀듯이 이렇게 찾아나가서 결과를 이제 아웃풋으로 받아내는 그런 시뮬레이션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렇군요. 지금 차장님께서는 제가 쓰는 이라고 하셨는데 그렇다면 프로그램 좀 여러 개인 것 같아요. 네, 그러면 교수님은 또 다른 프로그램 설명해 주실 건가요?
네, 그렇죠. 저는 딴 거 쓰거든요.
네.
비줌이라는 또 프로그램을 씁니다. 그건 독일 PTV 그룹에서 만든 소프트웨어인데요.
네.
이거의 강점은 그 GIS 기반이어서 그 수많은 GIS 프로그램과 호환이 가능해서 작업이 되게 수월하고요.
네.
강력한 그래픽 기능이 있고, 근데 가장 중요한 건 대중교통 그걸 분석할 수 있는 툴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MaaS, 요즘 이렇게 말씀 많이 들어보셨죠?
네.
MaaS 같은 다양한 교통수단을 연결시켜서 분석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오늘 제가 머리가 좀 많이 복잡해졌습니다. <laughs> 하지만 교잘알로 가기 위한 진통이라고 생각하고 오늘 두 분 말씀 정말 잘 들었습니다. 이 시간은 거시적 시뮬레이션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미시적 시뮬레이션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두 분의 친절한 설명 잘 들었습니다. 여러분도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
안녕.
안녕.